롯데월드 오케이 이태원 이태원 명동 롯데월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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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로지로 1? 유로지로 유로지로 s u b w 유로지로 유로지로? 예 명동 홍대 이태원 시리홀 시리홀 시시시청 시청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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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 시리홀 시청 자미자미 자먼 자먼 자먼자어 오예 베리 자먼, 어, you have been korea? 아 예. Like 아 코리아. 어, 코리안. <웃음> <웃음> 코리안. 아, <laughs> 코리안. 코리안. Yeah. 딜땡 와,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요. 경치가 매우 매우 아름답습니다. 와, 아름다워요. 와. 배를 이렇게 투어하는 거 이렇게 배가 배가 이렇게 투어하는 거 이렇게 그럼 이게 이게 바위가 이렇게 예쁜 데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투어하는 거 이렇게 투어서 좋겠는 합니다. 한번 한번 합니다. 투어를 쭉합니다 이렇게. 투어를 쭉다면은 너무 너무 아름다워 여기 경치 같죠? 자 이렇게 투어를 하는 거예요 경치가 아 경치 아름다운 걸 투어하는 거예요 이렇게 투어에서어이 하롱베이는요 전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 같아요. 하롱베이 더 모아 뷰티풀 인더 월드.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하롱베이가 하롱베이가 이거 이거 이상 더 아름다울 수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하롱베이 오면은 동굴이 있구요 이, 이 섬이, 섬처럼 이섬 생겼죠 뒤에 보이는게 저 안에 보면 동굴이 있어요 이게 화산섬이어 가지고 안에 동굴이 있어요 고수동굴 단양의 고수동굴이나 영월의 고시동굴처럼 고수 동굴이 있어요 동굴을 갖다 이렇게 산책하게끔 해놨어요 물도 떨어지고 종류석도 멋있구요 어, 일단 여기 훼손되지 않았어요 자연 그대로예요 그리고 아, 안에는 호랑이 사자 이런 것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뱀도 많이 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그 뻥인가요 <laughs> 하롱베이는 진짜 여기 너무 그 자연이 해소되지 않았어요. 그대로의 자연 그대로. 그리고 절벽에서 나무 나는 것도 신기하고 절벽, 절벽에서 나무가 살아요. 그것도 신기하고요. 음. 여기는 그 저는 하노이에서 왔는데 하노이에서 아, 배 타고 하노이에서 이제 버스 타고 투어 버스가 많아요. 그 버스 타고 와 가지고 이제 배 타고 이렇게 투어 하는 건데 이게 하노이에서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여기랑 어 어떻게 어, 림빙 갔었는데 림빙. 거기가 참 아름다웠어요. 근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낫네요. 여기 훨씬 더 낫네. 여기 배 타면 이렇게 지금 식사도 해주게, 식사 먹고 밥 먹고 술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아름다워요. 아니 그 하노이에서 이렇게 오면은 투어 오면은 한번 구경 올 만한 것 같아. 너무 재밌어요. 완전히 완전히 좋아요. 완전히 좋아요. 완전히 좋아요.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와 완전히 완 그림같아 그림같아 이게 이게 그림이지 어떻게 이런 이런 이렇게 런이와 근데 그림이다 그림 그림 한복의그림같아 수채화 같아요 아 이게 아름다울 수가 없죠 세상에나 어머나 근데 여기 약간 이게 이게 없어져 무섭 네좀 여기 여기 2층은 안 무서운데 여기 무섭 네 이게 없어가지난간이 난간이 없어요 좀 무섭다 그래서 좀 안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들어와서 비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죠 아 하늘도 예쁘네 지금 하늘하고 잘 어우러져 있네, 지금. 베트남 하롱베이 많이 놀러오세요. 많이 놀러오세요. 여기는 와이파이가 안 돼요, 그 대신에. 이 안에는요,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너무 바다 깊숙이 와가지고, 와이파이가 안 되고, 어. 그래서 영상만 찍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 베리 비유리풀 유어 커드. 안녕하세요. 어, 유유 유어 프렌드. 어, 코리아, 코리아 명동, 명동, Jordan. 이태원. 이태원. 어, 홍대 있고 어디어디 어디. 뛰노 해부인, 아 해부인어, 뛰노 해부인 코리아. 코리안, 코리아, 코리아. Korea. Have you been? Have I been? 어. Uh? Yeah, I went with my friend on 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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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리안 피플, 코 Yeah. Your friend Korean people, Korean people. My friend he loves Bye. Korean women. Oh, oh. Beautiful. Oh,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와 안녕하세요. 우리는 친구예요. My friend 2 w 22 22 2 n 2 t 22 n t y two. Twenty two. Twenty one. Twenty one, twenty two. 오빠. 오빠 강남스타일. 오빠 강남스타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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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스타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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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스타일. 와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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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화이트 유 화이트 화이트 블랙 예 화이트 블랙 화이트 컬러 블랙 컬러 어 블랙 화이트 블랙 화이트 블랙 블랙 화이트 블랙 화이트 블랙 유코유 노스 노스 빅 사이즈 어 r e l 빅 사이즈 빅 사이즈 빅 사이즈 노스 빅 사이즈 노스 빅 사이즈 y e 유 아이 빅 사이즈 어 y e 아이 I small size. Oh, big Korea, size. Korea I small Big size. Big nose because I'm Italian as well. Uh, big nose, big nose, big nose. Yeah. Big eye. Big Big eyes. eye, big eye, blue, blue. big eye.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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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Big. Uh, small. Big. <laughs> big, small. <laughs> Long time, short time. <laughs> <laughs> this one very sore at the moment. <laughs> my wife in Vietnam. My wife in Vietnam. She's from Vietnam? Vietnam. My you wife in Vietnam. My, my wife in Vietnam. 26 uh, twenty-six, 26 yeah 26. i'm i'm uh, i 58 no way 58 okay okay you look younger <laughs> i would have believed you when you said 25 <laughs> you look so young <laughs> Me you have a guess how old i am really oh 30 oh thursday two days ago was my 30th birthday oh yeah you're very handsome handsome thank hey, you thank you handsome thank yeah. you handsome boy. Handsome boy. need to find a nice girl oh 아 여기 좋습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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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 time i 어 허스트 스트 하롱 베이 허스트 하롱 베 와이프인 호치민 마이 와이프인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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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호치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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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까 u p s t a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이거 2층에 올면더 건강이 좋은데요 저는 mm -hmm. 1층에서 혼자 있으면 안 돼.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뷰 t 리 베리베리 y v 리 베리. 너무 아름다워요 야 r y very, v e 좋아 좋아 r y 아 e r 아 v e r 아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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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 y very, 무0미터구 <목소리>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다 찍었어요 뭐왜 내려와 왜 내려와 다 찍었어 이거 무섭다 여기는 이게 이게 없어가지고 무서워 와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니 그지 절경 중에 절경이더구나 지금 이제 가는 거잖아 그지 지금 더 이쁘지 하늘하고 이제 어 하늘하고 더 이뻐요 더 이뻐요 와 이거 잘 돼요 고프로 요보잘 된다고 아빠, 아까 뜨거워서 그랬어 와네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여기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완전 좋아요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이렇게 한다고 할 수가 있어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어메이징 어메이징 징징징징 어메징징 너무 대박입니다 김자 헤바김자, 헤바김자, 헤대박자 헤바김자, 헤바 대박입니다, 대박 여기 너무 좋아요. 아, 아 대박 좋습니다, 여기 대박 좋아요. 아 대박 좋습니다, 대박 좋아요. 여기 파 바다에 파도가 없냐 이상하다, 근데. 바다인데 파도가 없어요. 너무 대박입니다, 너무 좋아요. 와, 하늘하고 너무 절경인데, 절경. 완전 절경인데, 완전 절경. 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소냐? 아름다울 수가 있을 수 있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 있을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 중간중간 절하는데 엄청 많이 하나 딱 기도하는데. 알아? 아까 돈 사람들 놓고 간거 봤어? 껍, 거, 껍, 그 동굴에 저런 생각하면 돈 엄청 많이 놓고 왔어. 사람들이 돈 놓고 왔냐고. 아까 원숭이 봤다, 저기서? 어떻게 원숭이가 저기서 사니? 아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한, 맛어요 맛은 보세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김치.